안녕하십니까, 박하빈입니다. 오늘은 공포의 학교를 해볼 건데요. 편집은 안 하고 얼렁얼렁 해보겠습니다. 누나, 왜 이렇게 늦은 시간에 학교는 왜 도대체 오자고 한 거야? 당연히 공포 체험이지. 체험이 무슨 이렇게까지. 다시 말해봐. 아니야. 얼른 들어가자. 웬일이래? 못생긴 것 같은데. 음, 다음 방으로 가자. 다음 방. 음, 급식실이군. 아무도 없네. 뭐야? 이런 말 절대 하지 마. 왜? 이렇게 가면 꼭 뭐가 나온다고. 뭐가 있겠어? 너 언니도 지켜봤잖아. 윽. 잠깐! 잠깐 물러서. 잠깐 물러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꼬마애기다. 너네들은 여기, 여기를 지나갈 수 없어. 왜? 내가 내는 퀴즈를 맞추면 보내주지. 일 더하기 일은 뭘까? 잠깐만. 우리가 한 명이잖아. 일 더하기 일은 바로 이. 음, 두 명이 이를 선택하겠어. 정답이네. 비켜줄래? 언니 일로 들어가. 다음 페이지. 여긴 누가 봐도 아무것도 없다. 그치? 당연하지, 누나. 어지럽게 그러지 마. 뭐, 도대체 무슨 내용으로? 알았어, 언니. 아무튼 여긴 어디지? 여긴 아마도 운동실인 것 같아. 이 농구공을 보면 잠깐! 너네는 여길 지나갈 수 없어. 비켜! 어, 무슨 무서워. 이. 너 동생아 무서워하지 마. 그냥 이건 포기하면 돼. 그래, 뻥. 더 여기 넣어줘. 난 참 못 들어. 뻥! 고마워. 점프! 왜 또 나와? 동생도 차야겠다. 음. 음, 안 그래. 어, 그래. 아, 이쪽이 아니구나. 얼, 다시 뻥, 차, 뻥! 음, 쏙! 음, 얼른 들어가. 아니, 들어가면 안 돼. 나가! 알았어. 여기가 마지막 방이었음. 음, 다음 방은 어떤 방일까? 아, 안녕. 아, 아, 무슨 안녕을 하지? 아무튼 여기 아무도 없나? 잠깐, 잠깐, 잠깐 기다려. 사람인가? 얼른 나와봐. 아니, 귀신. 어우, 진짜 다리가 없다. 귀신이다. 어우, 어우, 무섭다. 그 안에 들어있자. 그래, 아니, 음, 자석 왜 이렇게 작아? 안 작거든? 어우, 너네한테 잔 거 같아. 아무튼 <laughs> 안녕 하하. 내 자기소개야. 안녕 하하가. 그러니까 내 이름이 안녕 하하인 거지. 알았어, 그만 치라고. 그래서 뭐? 아무튼 안녕하하가 무슨 뜻인데 맞춰야 해. 어, 안녕하하 자기소개 자기소개 그것도 다 했어. 무섭게 인사 정답. 지나가지 마. 나와. 응, 얼른 나가자. 안녕. 또 안녕. 안 돼. 얼른 가자. 도박도박. 오늘의 동, 동화 끝.